안녕하세요, diymaster입니다. 음, 지금 마스터즈 리그를 열심히 찍고 있는데 화요일날 이틀 전이죠. 이틀 전에 찍었던 영상을 폐기를 하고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서 급하게 공지 영상 뭐 이런 걸 올립니다. 어떤 거냐면, 제가 기존에 마스터즈 리그 할 때 뭐 물왁스 테스트를 많이 했었죠. 대부분 물왁스 테스트 할 때는 그는 수성 베이스의 물왁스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유성 베이스의 스프레이 코팅제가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번 시즌은 아, 유성 베이스의 스프레이 왁스를 테스트 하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음, 제품을 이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 위주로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문제점이 하나 발생했어요. 이건 제가 착각한 부분입니다. 먼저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생각할 때는 유, 모든, 어, 모든 유성 베이스의 스프레이 코팅제에는 실리카 성분이 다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당연히 뭐 요즘에 뭐 유리막 성분 넣는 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당연히 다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이번 시즌에 출전한 제품 중에 한 가지 제품이 실리카 성분이 없어요. 한마디로 유성 베이스의 어, 스프레이 방식의 코팅제이긴 한데 유리막 성분은 없는 거죠. 그래서 다른 여덟 가지 제품에는 유리막 성분이 다 들어있는데 이 제품 하나만 유리막 성분이 없다? 그러면 이것도 형평성에 조금 어긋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틀 전에 찍었던 영상 모두 다 폐기를 하고요. 오늘 영상을 다시 찍을 겁니다. 그 제품이 어떤 거냐면 이 제품입니다. 카야에서 나온 노머시. 지금 detailer, 여기 detailer라고 되어 있는데 어, 얘는 수성 베이스가 아니고 유성 베이스의 스프레이 코팅제입니다. 보여드릴게요. 물왁스는 아닌 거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불이 붙는 유성 베이스의 스프레이 코팅제입니다. 하지만 얘는 유리막 성분이 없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제가 어, 마스터즈리그 할 때는 제조사나 아니면 총판, 어, 특정 제품과 관련된 업체 쪽에서는 연락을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뭐 연락을 주고받고 뭐 하다 보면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연락을 안 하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어, 카이 컴퍼니 쪽에다가 어, 연락을 했고요. 그래서 제품을 하나 받았습니다. 왜 그랬냐면 이게 품절이라서 온라인상에서 쉽게 구할 수가 없어요.
어떤 제품이냐면 노머시 플러스 스프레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오늘 택배로 받았고요. 어, 얘는 확실히 뿌리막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덟 가지 제품과 비교했을 때 형평성에 어긋나지 않는 어, 그런 테스트가 될 것 같아서 이 제품으로 영상을 다시 재촬영을 하겠습니다. 전면 재촬영 끝! <laughs> 자, 오늘 날짜가 여러분 잠시만요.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아무래도 뿌리막 제품 같은 경우는 최소 이틀에서 삼 일 정도 경화 시간을 둬야 되기 때문에 음, 오늘 목요일이죠. 지금 제가 바로 또 테스트를 할 거고, 금, 토, 일, 일요일이네요. 일요일 날 어, 본격적인 테스트 영상 찍고 월요일에는 화요일쯤 폭풍 편집을 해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음, 제품의 출전 선수가 한 명 변경됐다는 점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영상 찍어놨던 거 다시 없애는 건 아깝지만 그래도 찝찝하잖아요. 요거를 바꿔서 할게요.